양변기가 이럴 때 있으시죠? 청소를 못하고 찍어서 죄송합니다. 삼 분 미만만 시청해 주시면 셀프교체 가능하십니다. 앞에 현상이 있을 때 철물점에 가시면 이런 걸 팔아요. 집에 양변기를 확인 후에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걸 구입하시면 됩니다. 저희 집은 검정색이라 검정을 구입했습니다. 일단 어느 위치인지 확인 후에 직접 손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교체해 보겠습니다. 제가 손으로 잡고 있는 거는 물량 조절기인데 처음엔 안 잡아도 됩니다. 고무마개가 아직 붙어 있기 때문에요. 고무마개를 빼고 나면은 물이 셉니다. 이렇게 고무마개가 없는 상태에서 안 잡고 있으면 물이 계속 나옵니다. 그래서 잡고 있는 거예요. 앞에 말씀드린 대로 원래 있던 그 구멍에 꽂아야 물이 안 셉니다. 이제 다 끼우셨으면 레바에 줄만 묶으시면 됩니다. 물을 채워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안됩니다. 레바에 묶여있는 줄이 너무 느슨하거나 길면 이래요. 다시 레바를 당겼을 때 뚜껑이 열릴 정도로 묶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딱 소리가 나면은 정확히 들어간 거예요. 이제 잘 되죠? 고무마개도 서서히 닫히는 거 보이시죠? 다시 물을 채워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많은 돈 들이지 마시고 직접 셀프교체 해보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